이제 장사가 안 되는 매장의 공통점이 좀 있을까요?
요즘에 점주님들이 전화가 정말 많이 오시는데 장사가 정말 안 되니까 어떤 방법이 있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전 이렇게 대답합니다.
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장사가 왜 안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점주님 많으시잖아요. 이제 장사가 안 되는 매장의 공통점이 좀 있을까요?
요즘에 점주님들이 전화가 정말 많이 오시는데 장사가 정말 안 되니까 어떤 방법이 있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전 이렇게 대답합니다. 첫 번째로는 주문율보다 노출을 많이 신경 쓰신다는 거예요. 근데 사실은 노출은 우리가 가게 갔었을 때 그 가게만 보고 오는 게 노출이에요. 근데 주문율은 정말 그 매장에 들어가서 내가 먹고 싶은 걸 주문하고 먹고 지갑을 열어서 결제를 하는 데까지가 주문율이거든요. 근데 모든 점주님들이 정말 주문율보다는 너무나 노출에 신경 쓰다 보니 주문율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데에서 매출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사장님들은 정말 내가 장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주문율을 높여야 된다는 거는 분명히 아시죠? 노출이 된다고 해서 주문율이 높아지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내가 정말 내 매장에서 어떻게 하면 주문율을 올릴 수 있을지 그거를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죠.
그럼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노출량보다는 주문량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주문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리뷰입니다. 리뷰는 곧 매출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손님들이 만약에 들어왔을 때 아니면 내가 배달의 민족으로 봤었을 때 리뷰가 없으면 이 매장은 죽어있는 매장이구나, 맛이 없거나 이렇게 생각해서 배달의 민족은 배달앱을 보다가 바로 다른 곳으로 넘어갈 거고요. 홀은 왔었을 때 손님이 없거나 리뷰가 없으면 그 매장이 정말 맛이 없는 거라고 인정하고 그냥 나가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리뷰는 분명하게 매출과 연관되어 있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대표님이 저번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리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들었었는데 그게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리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은 매장의 관리입니다. 매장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리뷰가 쌓이지 않는 건 사실 맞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한 세 가지만 제가 정말 어떻게 하면은 관리가 잘 될 수 있는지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
네.
그 중에 첫 번째는 운영 시간의 제한입니다. 내가 하고 싶을 때 시간 맞춰서 장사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만약에 홀에 있었을 때 손님들이 왔는데 매장문이 닫혀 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정말 기분이 안 좋거든요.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홀이나 매장이나 마찬가지지만 운영의 시간을 정말 잘 지켜주셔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매장이 이쁘게 잘 꾸며져 있어야 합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사진이에요. 메뉴 사진이 너무 맛이 없거나 지저분하게 돼 있거나 이러면 손님들은 그거를 먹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메뉴 사진이 정말 중요합니다.
세 번째는 광고만 많이 하는 거예요. 내가 왜 장사가 안 될까? 배달의 민족의 우크를 너무 작게 했나? 그래서 쭉쭉 올려서 금액을 높이시는 분, 아니면 네이버 플래시나 이런 광고들에 너무 집중하시는 분들, 내 가게의 근본적인 모든 것들을 잘 갖춰놨을 때 광고를 했었을 때가 훨씬 효과가 좋다는 거죠. 내 매장이 준비가 안 되는데 광고만 한다면 그거는 정말 장사하고 연관되지 않고 매출로도 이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정리하자면요. 첫 번째로는 노출만 보고 주문율을 놓치는 거. 두 번째, 리뷰를 관리를 안 해서 손님들한테 신뢰를 놓치는 거. 세 번째는 운영 관리가 소홀해서 내 매장을 망치는 겁니다. 여러분, 사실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우리 매장에 기본을 다 세팅해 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갖춰놓은 상태에서 광고를 하고 했었을 때는 훨씬 더 효과가 좋거든요. 지금부터 내 매장만 돌아보시고 기본에 충실하는 사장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